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우리 유튜브 여러분들. 제가 오늘은 어, 자기 사랑, 그리고 뭐 인간관계랑 가족, 가족, 그리고 이제 어, 주변 분들과의 관계 개선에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랑 에이에스엠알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자기 전에 이어폰을 끼고 들으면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나는 나를 사랑한다. 오늘도 나는 나를 위해 자기 사랑을 한다. 나의 자기 사랑이 내 마음을 가득 채워 내 주변을 사랑으로 물들인다. 내 마음속 행복과 사랑이 세상을 밝힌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데 충실함으로써 내 주변을 사랑으로 가득 채우는 데 이바지한다. 내 사랑에 이끌려 너무나도 멋진 사람들이 내 주변에 가득하다. 내가 존재함으로 인해 내 주변 사람들은 매일 환하게 웃는다. 내 환한 미소에 사람들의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 찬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기만 했는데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인연이 나에게로 찾아왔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 삶을 좋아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있다. 나는 지금 여기 존재한다. 나는 내일 어떤 가슴 설레는 일이 생길지 너무나도 궁금하다. 나는 자기 사랑을 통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인연을 만났다. 내가 자기 사랑을 시작한 후로 우리 가족은 더욱더 화목해졌다. 세상의 모든 행운이 내게로 온다. 나는 지금 최고로 고양된 파장 속에 있다. 이 고양된 파장 속에서 오로지 좋은 일들만 생긴다. 내 삶은 지금 이 순간 완벽하다. 나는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한다.
내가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할 때에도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오늘도 나 자신을 위한 선물로 나를 사랑한다. 이 순간 모든 것이 완벽하다. 모든 사람은 나를 돕기 위해서 안달이 나 있는 상태이다. 내 인간관계는 언제나 유쾌하며 웃음이 끊이질 않는다. 내 삶은 지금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너무 행복하다. 오늘 하루 내게 주어졌던 행복에 감사합니다. 내일 내게 주어질 기적들에 미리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를 보냈음에 감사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오늘도 나는 나를 위해 자기 사랑을 한다. 나의 자기 사랑이 내 마음을 가득 채워 내 주변을 사랑으로 물들인다. 내 마음속 행복과 사랑이 세상을 밝힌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데 충실함으로써 내 주변을 사랑으로 가득 채우는 데 이바지한다. 내 사랑에 이끌려 너무나도 멋진 사람들이 내 주변에 가득하다. 내가 존재함으로 인해 내 주변 사람들은 매일 환하게 웃는다. 내 환한 미소에 사람들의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 찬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기만 했는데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인연이 나에게로 찾아왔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 삶을 좋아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있다. 나는 지금 여기 존재한다. 나는 내일 어떤 가슴 설레는 일이 생길지 너무나도 궁금하다. 나는 자기 사랑을 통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인연을 만났다. 내가 자기 사랑을 시작한 후로 우리 가족은 더욱더 화목해졌다. 세상의 모든 행운이 내게로 온다. 나는 지금 최고로 고양된 파장 속에 있다. 이 고양된 파장 속에서 오로지 좋은 일들만 생긴다.
내 삶은 지금 이 순간 완벽하다. 나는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한다. 내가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할 때에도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오늘도 나 자신을 위한 선물로 나를 사랑한다. 이 순간 모든 것이 완벽하다. 모든 사람은 나를 돕기 위해서 안달이 나 있는 상태이다. 내 인간관계는 언제나 유쾌하며 웃음이 끊이질 않는다. 내 삶은 지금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너무 행복하다. 오늘 하루 내게 주어졌던 행복에 감사합니다. 내일 내게 주어질 기적들에 미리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를 보냈음에 감사합니다. 나는 나를 사랑한다. 오늘도 나는 나를 위해 자기 사랑을 한다. 나의 자기 사랑이 내 마음을 가득 채워 내 주변을 사랑으로 물들인다. 내 마음속 행복과 사랑이 세상을 밝힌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는 데 충실함으로써 내 주변을 사랑으로 가득 채우는 데 이바지한다. 내 사랑에 이끌려 너무나도 멋진 사람들이 내 주변에 가득하다. 내가 존재함으로 인해 내 주변 사람들은 매일 환하게 웃는다. 내 환한 미소에 사람들의 마음이 사랑으로 가득 찬다. 나는 나 자신을 사랑하기만 했는데 세상에서 가장 사랑스러운 인연이 나에게로 찾아왔다. 나는 내가 좋다. 나는 내 삶을 좋아한다. 나는 지금 이 순간 여기에 있다. 나는 지금 여기 존재한다. 나는 내일 어떤 가슴 설레는 일이 생길지 너무나도 궁금하다. 나는 자기 사랑을 통해 세상에서 가장 멋진 인연을 만났다. 내가 자기 사랑을 시작한 후로 우리 가족은 더욱더 화목해졌다.
세상의 모든 행운이 내게로 온다. 나는 지금 최고로 고양된 파장 속에 있다. 이 고양된 파장 속에서 오로지 좋은 일들만 생긴다. 내 삶은 지금 이 순간 완벽하다. 나는 지금 모습 그대로 나를 사랑한다. 내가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할 때에도 나는 나를 사랑한다. 나는 오늘도 나 자신을 위한 선물로 나를 사랑한다. 이 순간 모든 것이 완벽하다. 모든 사람은 나를 돕기 위해서 안달이 나 있는 상태이다. 내 인간관계는 언제나 유쾌하며 웃음이 끊이질 않는다. 내 삶은 지금 이렇게 행복해도 될까 싶을 정도로 너무 행복하다. 오늘 하루 내게 주어졌던 행복에 감사합니다. 내일 내게 주어질 기적들에 미리 감사합니다. 오늘도 멋진 하루를 보냈음에 감사합니다. 나는 오늘 하루도 사랑으로 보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어. 잘 자. 사랑해.